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왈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미스터 프레지던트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으로 말할 것 같으면 도널드 트럼프를 모티브로 한 럼프를 지키는 게임이에요. 이 정도까지 설명했으면 다 알아들었을 거라고 봅니다. 이 게임은 직접 봐야 알아요. 좋아요, 시작하죠. 미스터 프레지던트. 오케이, move, slow down, 다이빙. <laughs> 이런 게임이네. 짜 카카! 이제 내가 대통령이 됐다. Mr. President! 뭐야 얘? 카카! 대통령 각하 위험합니다 이곳은! 자, 좋았어. 특급 경호실장인 나 왈도쿤이 대통령을 구했다. 대통령 각하 위험합니다. 그냥 구하면 되는 건가? 각하! Mr. President 괜찮아요? 죽었어. 슬로우 모션 나온 다음에 President! 완벽했다. 와. 다음 스테이지. 어, 뭐야? 너무 빠른 거 아니야? President! 지금 뛰어서 슬로우 모션! 저 가발이야 근데? 꼭 피했어! 내가 각하를 지켰어! 특격 경호실장 나 왈도쿤이 각하를 지켰다. 임무 완료. 부서! 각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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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각하! 피하십시오 대통령 각하! 됐어. 아, 이거 2단 점프가 돼요. 이런 개병맛 게임을 봤나? 정말 대단하군요. 이건 뭐야? 점프, 점프, 각하, 점프. 대통령 각하 피하십시오. 위험합니다. 이곳은 아직 위험해요. 흑! 슬로우 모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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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직 시간은 있어. 피하시. 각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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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까지 시간 있어. 대통령 각하! 뭐야 이거? 피하십시오 대통령 각하. 폭탄 있습니다. 아, Mr. President! Mr. President! Mr. President 위험합니다. 이것은 위험해요. 구석에 숨어 계십시오. 이것은 위험합니다. 다음은 Wanted. 아, Dead or Alive. 죽거나 살거나. 아, 100만 달러가 걸렸군요. 핫, 좋아. 여기서 한 번 더. President! 됐다. 대통령님을 지켰다. 이 자식이. 뭐야, 저기 대놓고 암살자가 있네? 이 녀석 용서 못한다! President!
나와봐, 나! 어디서 많이 보는 녀석인데? 진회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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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대통령 아까 위험합니다! 됐어, 지켰다. 왜 타코가 떨어져 하늘에서? 위험합니다! 진짜 내 몸을! 내 몸을! 좋았어. 다 지켰다. 아, 끝났다. 아, 타코가 또 떨어져? 지금! 아직 하나 더 옵니다. 지금! 지금! 좋았어, 좋았어. 아니야, 하나 더 올 것 같아. 피하십시오, 대통령 각하! 다 지켰다! 미스터 프레지던트, 저거 멕시코 아니야? 멕시코가 불타고 있는데? 뭐야? 중국이잖아? 아, 뭐야? 구하러 가야겠구만. 아, 너무 빠른데? 뭐야 이건? 아, 점프구나? 미스터 프레지던트! 아씨, 대놓고 쏘고 있잖아요! President! 무사합니까? 나 왈도쿤 경호실장 무사합니까? 아니, 이것은, 이 미션은, 아니 저걸 어떻게 구해? 아이 진짜 씨. 미스터 프레지던트, 타코 속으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야, 이거 낙사 아니야? 지금 아, 괜찮으십니까? 전 괜찮아요. 오케이. 아, 진짜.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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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이지! 아, 괜찮으십니까? 뒤져라! 살려줘! 살려줘! 뒤져! 괜찮으십니까? 대통령! 그만 위험합니다! 지금! 뭐야? 뭐야? <laughs> 왜 우울해? 아니 이제 마지막인 것 같죠? 2016년 단선, 2018년 뭐 어쩌고저쩌고, 뭐 저 bomb? The bomb, bomb drop? 제3차 세계대전이라는 거야? 뉴욕시티라고 이게? 미친! 아, 그가 당선되면서 이렇게 변한 거야? 미친! 구해야 돼. 야, 그렇다면 나는 괴벨스급이네? <laughs> 저 사람들 입장으로는 난 괴벨스네 거의. 됐어 됐어. 뭐야, 왜 무너지네? 좋아 좋아, 아직 시간 있어. 뭐야, 왜 저 뭐야, 메탈 몽키가 됐어. 순조롭구만. 순조로워. 여기서 한 번 더 하고 피하십시오 대통령 각하! 됐다, 구했다. 아, 모두를 구한 게 아니라 모두를 실망시켰자. 미스터 프레지던트! 어디로 가야 돼? 됐다, 아직 시간 있어. 피하십시오! 됐다, 구하셨다. 내가 구했어. 뛰어주고.
됐다. 그를 구하러 가는 나 왈도쿤 특수 경호실장 미스터 프레지던트. 됐다, 구했다. 그를 구했어. 내가 그를 구해서 잘한 짓일까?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에라이 모르겠다. 야! 미스터 프레지던트. 핫! 괜찮으십니까? 아이고, 이쯤에 뛰어야겠구만. 미스터 프레지던트! 안돼. 프레지던트! 됐다, 됐다, 됐다. 이겼다. 어, 뭐야? 뭐야 이거? 핵버튼이잖아? 아, 타임머신인가? 아, 이건 그를 구하는 거구나. 아, 이런 거였어. 타임머신을 탄 거야. 오, 이 스토리는 굉장히 심오합니다. 특수 경호실장이었던 그 사람이 과거로 돌아가서 암살자가 된 거예요. 와, 이런 소름 돋는 스토리라니. 5,600원. 5,600원 미스터 프레지던트라는 게임이었습니다. 놀랍네요. Thank you for playing. 감사합니다. 와, 너무 재밌게 했네요. 아, 재밌었습니다. 이 게임은 정말 병맛 중에 병맛이었지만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나가실 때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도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저 왈도였습니다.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정말 재밌게 했네요. 예, 미스터 프레지던트라는 게임이었습니다. 네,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물 대통령 각하 위험합니다. 몸을 피신하십시오. 아이고, 어우, 따뜻해. 여기가 안락하다. 뭐지, 엄마의 뱃속인가?